해주셨고요. 예, 오늘은 회장님이 그 말씀하시는 부분 중에 자꾸 왔다 갔다 하시면 우리 또 방향성을 잃을 볼 수도 있고 한번 확실히 정리를 좀 해 갖고요. 어, 먼저, 그럼 오늘 먼저 먼저 사진부터 한번 한번 어, 제가 그 드린 자료 보면 두, 두 번째 장에 유적지 사진 비용 정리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그 그동안 돈을 정리를 해드려야 되는데
간사님, 잠깐만요. 이게, 이게 없어요.
그 뒤에 있습니다. 없어요. 아이고 본인이
아니, 저는 있는데.
없어요. 그거는. 예, 그래서 두 번째 장에 보면 사진 비용 정리를 해, 비용을 지급을 해드려야 되는데 지금 뭐 열두 장까지는 백이십만 원 해서 뭐 제약 그, 그 간무 이조 삼판 이렇게 해가지고는 지급이 되는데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오늘 좀 그 확정이 필요하고요. 좀 확, 확정을 하고 특히 시조 부분에 대해서는 이건 어떻게 지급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거는 좀 정리가 좀 돼야 되고요. 그래서 지금 그 파별로 어차피 돈은 지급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하는데 요 비용 정리하려면 지금 어 유적지 부분에 대해서 한번 그 우리 변재영 부위원장님이 한번 지금 현재까지 들어왔는 사진부터 해서 또는 수정해야 될 곳 또는 그 변재범 위원께서 지금 뭐 수정 보완 필요성이까지도 제기를 해서 일괄적으로 한번 전체, 전체 구십구 장을 한번 다시 한번 한번 리뷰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게, 그게 뭐 순서가 될 것 같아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자, 우리 변재영 위원장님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.